챔피언 훈련 토너먼트 만 천 점까지 올린 다음 무료로 파편 획득에 성공했다. 그리고 챔피언 체이스 토너먼트까지 기다렸다가 프리즘 파편 뽑기를 시작. 목표 챔피언은 당연히 릴리트. 극악의 확률이지만 만약 릴리트를 획득한다면 계정 스펙이 한 차원 더 진화할 듯. 릴리트가 아니더라도 전설 챔피언을 얻는다면 챔체 점수에 도움이 될 것 같다. 과연 프리즘 파편 뽑기 대박이 날 수 있을까? 뽑기 가자. 에픽이 나왔으니 목표 달성은 실패. 잇몸 미소가 치명적인 챔피언을 획득했는데 일단 창고에 보관. 헤라데스 평가를 보니 나쁘지 않은 편이고 데몬스폰 세력전에서 탱커로 쓸 수 있을 것 같다. 릴리트 언젠간 먹을 수 있겠지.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. 시청하고 게임에 흥미가 생겼다면 일타 레이드 채널의 더보기와 고정 댓글 링크 혹은 영상에 삽입된 큐알코드를 통해 게임을 다운받을 경우 일 레벨 에픽챔 타이렐 지급, 사십 레벨 전설챔 카라토 지급, monkeyking 코드 입력하면 전설챔 손오공까지 협찬 계정보다 더 좋은 챔프를 들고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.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